우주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별들은 하나둘 꺼져가고 있고 100조 년 뒤 마지막 문명은 블랙홀 주위에 껍데기를 만들어 시간을 훔치려 발버둥치겠죠. 왜냐고요? 블랙홀 근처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가거든요. 바깥에서 수천 년이 흘러도 안에서는 고작 몇 분밖에 안 흐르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시간과 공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절대적이지 않기 때문인데, 아인슈타인이 이걸 증명한 지 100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우리는 시간과 공간이 대체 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과 공간의 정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17세기에 갈릴레오가 재미있는 사고 실험을 했습니다. 배 안 선실에 갇힌 선원을 상상해 보라는 거였는데, 창문도 없는 밀폐된 공간에 접시랑 금붕어 어항이 있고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겁니다. 배가 항구에 정박해 있을 때는 모든 게 평화롭고, 근데 배가 일정한 속도로 항해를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선원은 아무 변화도 느끼지 못한다는 게 갈릴레오의 결론이었습니다. 창문 없이는 배가 움직이는지 아닌지 알 방법이 없다는 거죠. 여기서 갈릴레오는 엄청난 걸 깨달았는데, 절대적인 정지 상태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모든 등속 운동은 상대적일 뿐이고, 이게 바로 최초의 상대성 이론이 된 거죠. 생각해보세요. 지금 우리는 지구 적도 근처에서 시속 1100km로 자전하고 있고, 지구는 태양 주위를 시속 67,000km로 공전하며, 태양계는 은하를 시속 72만 km로 돌고, 우리 은하는 안드로메다를 향해 시속 40만 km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죠. 갈릴레오가 죽고 얼마 안 있어 뉴턴과 라이프니츠가 공간의 본질을 놓고 싸웠는데, 뉴턴은 공간이 절대적이고 고정된 무대라고 주장했습니다. 근데 라이프니츠는 완전히 달랐어요. 물질이 없는 빈 우주에서 공간은 의미가 없다는 거였는데, 공간은 오직 물체들의 상대적 위치로만 정의되고 시간도 물체들의 상대적 운동으로만 의미를 가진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라이프니츠가 죽고 나서는 뉴턴의 생각이 200년 가까이 지배했죠. 절대 공간과 절대 시간이라는 개념으로요. 근데 시간은 정말 그럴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증기기관 이야기부터 해야 합니다. 산업혁명이 오면서 사람들은 골치 아픈 문제에 부딪혔거든요. 석탄 한 더미로 얼마나 일을 시킬 수 있는지 계산이 안 됐던 겁니다. 여기서 열역학이 탄생했는데, 과학자들이 엔진의 효율성을 연구하다 보니 완벽한 효율은 환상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열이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 항상 에너지가 낭비된다는 게 밝혀진 거죠. 그래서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등장했는데 이건 무질서와 쇠퇴의 증가를 측정하는 척도였습니다. 열역학 법칙들이 밝혀낸 건 우주의 엔트로피가 끊임없이 증가한다는 사실이었는데 행성, 별, 은하 모든 게 질서에서 무질서로 나아가고 있었죠. 1862년에 켈빈경이 끔찍한 결론을 내렸는데 우주가 유한하고 현재 법칙을 따른다면 결국 모든 에너지가 소진되어 우주적 죽음을 맞이할 거라는 겁니다. 별들이 하나씩 꺼지고 잠재 에너지가 다 쓰레기 열로 바뀌면서 조년 뒤 우주는 어둡고 소진된 상태가 된다는 거였어요. 맥스웰이라는 천재 과학자는 엔트로피와 시간의 화살에 대해 깊이 생각했는데 그 과정에서 유명한 맥스웰의 악마를 만들어냈습니다. 기체의 모든 원자를 감지할 수 있는 작은 악마가 느린 원자는 한쪽으로, 빠른 원자는 다른 쪽으로 보내면 따뜻한 기체를 뜨거운 부분과 차가운 부분으로 분리할 수 있다는 거였죠. 이 악마는 열역학 법칙을 깬 것처럼 보였는데 150년 넘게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에너지와 엔트로피와 정보를 연결한다는 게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지난 75년 동안 이 연결고리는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컴퓨터를 만져보면 알겠지만 정보를 처리하면 엄청난 폐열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더 복잡한 건 정보를 처리하는 게 아니라 정보를 잊어버리는 게 폐열을 만든다는 겁니다. 열역학은 잊어버리는 것에 대한 궁극적 한계를 제시하는데 이걸 란다우어 한계라고 부르죠. 정보 한 비트를 지우면 필연적으로 에너지가 방출되는데 2012년에 실험으로 증명됐고 우주 전체에서 계산의 비가역성이 엔트로피를 증가시키는 원동력인 겁니다. 정보를 잊어버리는 게 시간의 화살을 정의하는 필수 요소라는 건데 그럼 어제와 내일이 의미를 가지려면 우리가 잊어야만 하는 걸까요? 미래의 존재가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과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걸까요? 기초 물리학은 아직 확실한 답을 못 내놨지만 흥미로운 가능성입니다. 이제 이야기가 바뀝니다. 빛의 속도 이야기였는데 1676년에 덴마크 천문학자 올레 레머가 목성의 위성들을 관측하면서 답을 찾았습니다. 예측의 정확도가 목성까지의 거리에 달려 있다는 게 명확해졌고 빛이 더 먼 거리를 이동하는 데 걸리는 추가 시간을 고려해야 했던 거죠. 동료 천문학자 하위헌스가 계산한 결과 빛은 초당 2만 킬로미터 이상으로 움직인다는 게 나왔는데 현대 추정치인 초당 30만 킬로미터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레머의 관측으로 빛이 빠르지만 유한하다는 게 확인됐는데 빛이 정확히 뭔지는 2세기를 더 기다려야 했습니다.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이 전기와 자기를 하나의 개념인 전자기로 엮어냈거든요. 빛은 그냥 둘의 자가 증식 조합이었고 그의 방정식에는 빛의 엄청난 속도도 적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이 속도가 무엇에 대한 상대적인 거냐는 거였죠. 맥스웰 방정식은 답을 주지 않았고 물리학자들은 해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빛이 보이지 않는 매질을 통해 이동한다고 가정했는데 우주 전체에 스며들어 있는 신비로운 에테르 말이죠. 근데 그건 우주의 궁극적인 정지 상태가 있다는 뜻이었고 갈릴레오의 상대성을 깨는 걱정스러운 생각이었습니다. 문제가 심각했기에 다른 이들은 눈앞의 증거를 받아들여 더 큰 도약을 했고 그중 선두는 젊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왜 전기와 자기가 갈릴레오의 상대성을 따르지 않을까 의문을 품었는데 대담하게도 그는 그럴 수 없다고 선언했고 특수상대성 이론이 탄생했습니다. 갈릴레오의 배 위에서 아인슈타인이 제안한 건 배가 항구에 묶여 있든 잔잔한 바다를 부드럽게 항해하든 모든 실험이 같은 결과를 낸다는 거였어요. 공 던지기는 당연히 배의 움직임을 드러내지 않지만 빛의 속도를 측정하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진공에서 빛의 속도는 일정하다는데 광원과 무관하게요. 이 마지막 진술은 뉴턴이 제시한 우주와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 같았습니다. 뉴턴 역학에서는 속도를 그냥 더하면 됐는데 아인슈타인에 따르면 빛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모두가 같은 속도를 측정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이라면 뭔가 다른 게 양보해야 했는데 방정식에서 자유로운 건 공간과 시간 자체의 본질뿐이었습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서는 빛의 속도가 절대적이었고 공간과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1908년에 헤르만 민코프스키가 아이디어를 냈는데 공간과 시간을 함께 섞어서 시공간으로 만드는 게 더 간단하다고 지적했고 마침내 결합된 시공간이 탄생했습니다. 뉴턴의 공간과 시간은 완전히 뒤집혔는데 아인슈타인은 여전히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아이디어가 공간과 시간에 대한 우리 생각을 혁명적으로 바꿨지만 중력을 설명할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10년 동안 중력에 대해 생각했고 1915년에 나온 건 물리학 핵심을 충격에 빠뜨린 해법이었습니다. 민코프스키의 기하학적 시공간 그림을 가져와서 공간과 시간을 모두 휘어지고 늘어나게 만든 거였는데 질량과 에너지의 존재가 곡률을 만든다는 겁니다.
일반 이론에서 아인슈타인은 중력이 힘으로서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결론지었는데 중력의 효과는 공간과 시간의 곡률 안에 암호화되어 있다는 거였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비전의 결과는 빠르게 드러났는데 특수 이론에서는 시계의 상대적 똑딱거림이 운동에 달려 있었고 일반 이론이 오면서 시간은 더 흔들렸습니다. 당신이 어디 있느냐도 시계의 똑딱거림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1916년에 카를 슈바르츠실트가 구형 질량에 대한 상대성 장 방정식을 풀었는데 그의 방정식 안에는 완전히 붕괴한 질량이 적혀 있었습니다. 슈바르츠실트는 블랙홀의 수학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블랙홀 근처에서는 시간이 점점 더 휘어지는데 중심에 가까워질수록요. 먼 우주의 시계와 비교하면 어둠의 심장 근처에서 시간은 매우 느리게 똑딱거립니다. 1919년에 별빛 편향 관측이 그의 이론을 증명했고 아인슈타인을 과학 슈퍼스타로 만들었는데 과학자들은 일반 상대성의 효과를 정확히 측정해서 개념을 더 확고히 하는 데 관심을 돌렸습니다. 가장 이상한 실험 중 하나는 조셉 하펠레와 리처드 키팅이 1971년에 수행한 건데 장비는 일련의 정확한 세슘 시계들과 지구를 완전히 한 바퀴 도는 제트기 여행이었습니다. 실험을 시작하기 위해 모든 시계를 같은 장소에 두고 동기화했는데 일부 시계는 비행기를 타고 동쪽으로, 다른 건 서쪽으로 갔습니다. 시계들이 세계를 두 번 돈 뒤 모두 모았는데 실험을 실행했더니 시계들이 재회했을 때 수백 나노 차이가 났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승자로 선언됐죠. 근데 가장 극적이라고 증명된 상대성 테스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상대성을 개발하면서 아인슈타인은 늘어나는 시공간이 흔들리고 울릴 수 있다는 걸 발견했거든요. 맥스웰이 전기와 자기가 파동칠 수 있다고 발견한 것처럼 중력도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1974년에 러셀 헐스라는 젊은 천문학 학생이 놀라운 발견을 했는데 지도교수 조셉 테일러와 함께 아레시보 망원경으로 우주를 들여다보다가 펄서를 찾은 겁니다. 이 펄서는 초당 17번 회전했는데 혼자가 아니라 다른 죽은 별 심장인 중성자별을 공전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건 꽤 예상 밖이었는데 테일러와 헐스는 궤도가 줄어들고 있다는 걸 발견했거든요. 어떻게든 궤도의 에너지가 우주로 새어나가고 있었고 테일러와 헐스는 아인슈타인의 중력파가 이상적인 범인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1993년에 노벨상을 받았고 24년 뒤에는 중력파 직접 탐지로 상이 수여됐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열어젖힌 이 세 세계에서 분명한 건 우주 전체가 중력의 언어로 휘어지고 뒤틀린 공간과 시간의 언어로 쓰여 있다는 겁니다. 근데 방정식에 숨겨진 비밀이 하나 더 있었는데 1922년에 알렉산더 프리드만이 처음 깨닫고 나중에 에드윈 허블이 증명한 건 우주의 팽창은 공간의 팽창이라는 거였습니다. 138억 년 전 무한한 점에서 팽창하는데 오늘날 빅뱅으로 알려진 거죠. 간단히 말하면 어제보다 오늘 공간이 적고 내일은 더 많을 거라는 겁니다. 모든 은하가 우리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데 326광년 떨어진 은하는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우리로부터 후퇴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걸 생각하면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우주의 속도 제한은 공간을 통해 움직이는 물체에만 적용되거든요. 이 은하들은 공간을 통해 움직이지 않고 공간이 그냥 그들 사이에 생기는 거죠. 팽창하는 우주는 시공간을 휘고 구부리는 걸 훨씬 더 복잡하게 만드는데 팽창하는 공간이 어제의 시공간 형태를 내일의 것과 다르게 만들면서 우주의 핵심 특성 중 하나라고 생각했던 걸 깨뜨리거든요. 에너지 보존 법칙 말이죠. 물리학에서 대칭의 중요성은 수학자 에미 뇌터가 자세히 설명했는데 시공간이 변하는 팽창하는 우주에서는 이 대칭이 깨집니다. 우주가 자라면서 에너지는 단순히 보존되지 않는데 이건 오늘날까지 물리학자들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수수께끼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간이 마침내 물리적이고 실재하게 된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휘고 팽창하고 구부러지고 파동치니까요. 근데 마지막 반전이 하나 있는데 노벨상 수상자 스티븐 와인버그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에서 시공간은 진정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수학은 휘고 구부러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상대성 이론은 공간이 아무것도 아니고 성질이 없다고 말하거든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이 오면서 물리학자들은 새로운 골칫거리를 받았는데 우주의 모든 입자가 과거, 현재, 미래를 가진다는 걸 알았거든요. 입자의 여행을 시공간 4차원을 통해 차트로 그릴 수 있었는데 과거에서 미래로 일련의 지금들을 통해 세계선을 추적하는 겁니다. 당신 몸의 각 입자, 각 전자와 쿼크가 자기 세계선을 여행하죠. 당신이 잉태되기 전에는 세계선들이 흩어져 있었는데 당신이 자라면서 많은 세계선이 당신이라는 다발로 응축됐습니다. 당신이 사라지면 이 세계선들은 다시 흩어질 거고 우주 생명의 찰나의 순간 동안 당신은 세계선들의 모음에 불과한 겁니다. 골칫거리는 어디 있을까요? 먼저 시간의 상대성이 정말 의미하는 걸 기억해야 하는데 절대 시간이 없으면 균일한 우주시계가 없고 독특한 현재도 없다는 뜻입니다. 상대성 방정식 안에서 모든 과거, 현재, 미래는 이미 쓰여 있는데 블록 우주로 알려진 이 개념은 많은 물리학자와 철학자를 괴롭혔습니다. 근데 이건 옳을 수 없어요. 우리는 분명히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는 아직 열리지 않은 신비로운 문이잖아요. 서로를 향해 돌진하는 두 전자를 생각해 보세요. 가까워질수록 반발이 커지고 움직임이 점점 느려지다가 멈추고 역전되는데 이상한 것 같지 않죠. 근데 우리가 이 상호작용을 촬영해서 시간을 역전시켜 재생하면 어떨까요?
놀랍게도 물리학자들은 이상한 걸 알아차리지 못할 겁니다. 여기 질문이 있는데 왜 전자들 사이 전자기 상호작용은 시간 방향에 무감각할까요? 전자기만이 아니라 중력과 강한 핵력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핵심에서 우주의 미시적 기본 상호작용들은 시간의 화살을 가지지 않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사는 거시적이고 큰 규모의 세계는 확실히 시간에 대해 알고 있거든요. 식어가는 커피, 타는 나무, 폭발하는 초신성들, 이런 과정들은 단순히 거꾸로 돌릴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확실한 화살이 있다고 주장했는데 우주론적 시간 화살의 각인이라는 겁니다. 블록 우주는 분명히 우리 것과 닮지 않았는데 우리 우주가 과거로 무한히 뻗지 않았다는 걸 아니까요. 시작이 있었던 거죠. 관측으로 우주가 거의 140억 년 전에 태어났다는 걸 알고 있는데 우주는 공간과 시간 둘 다와 함께 태어났습니다. 근데 우주 탄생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다른 미스터리들이 있고 특히 극도로 특별해 보였다는 겁니다. 뜨겁고 밀도가 높고 이상하게 부드러웠거든요. 신생 우주가 매우 낮은 엔트로피로 태어났다는 건데 우주의 물질에게 이 부드러움은 중력이 일을 할 수 있다는 뜻이었고 함께 떨어져서 결국 별과 은하로 뭉칠 수 있었습니다. 우주가 팽창하면서 엔트로피가 증가하는데 낮은 엔트로피에서 높은 엔트로피로의 이 변화가 우주의 시간의 화살을 각인시키는 거죠. 최근 노벨상 수상자 로저 펜로즈 경은 우리 우주의 초기 엔트로피가 우연히 발생할 확률을 10의 10의 123제곱분의 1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명백히 우리 우주 탄생에 대해 특별한 뭔가가 있었음에 틀림없는데 그게 뭔지는 아직 모릅니다. 1944년 6월 10일 영국 헬리팩스 폭격기가 프랑스 상공을 날다가 독일군 대공포에 맞아 추락했고 조종사는 33세 네덜란드 지원병 빌럼 야코프 판스토팜이었습니다. 오늘날 그의 이름은 익숙하지 않지만 판스토쿰은 시간여행을 발견한 사람이었습니다. 뉴턴의 공간과 시간에서는 확고한 불가능이었는데 상대성의 새 세계 안에서 판스토쿰은 과학적 근거를 발견했던 겁니다. 1920년대까지 전체 우주의 수학적 형태를 찾는 상향이 시작됐고 헝가리 수학자 코르넬리우스 란초스가 꽤 특이한 해법을 찾았습니다. 그의 방정식은 단단하게 회전하는 먼지 우주를 묘사했는데 판스토쿰은 그런 회전하는 우주를 통해 입자들의 여행에 대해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주가 회전하면서 시간과 공간이 늘어나고 왜곡됐고 시간 자체의 본질이 불분명해졌죠. 일부 세계선은 우주를 완전히 돌아서 자기 자신을 만나 닫힌 고리를 형성했는데 물리학자들은 이걸 시간 같은 경로라고 부르지만 일상 언어로는 그냥 시간 여행이었습니다. 판 스토쿰의 세계선은 1944년 어두운 밤 프랑스 들판에서 끝났는데 그의 이름은 이제 역사에서 사라졌지만 시간 여행과 회전하는 우주는 아닌데 괴짜 수학자 쿠르트 괴델이 1949년에 재발견했거든요. 프린스턴에서 괴델이 그의 놀라운 수학적 마음을 상대성과 시간 본질로 돌렸는데 1949년에 괴델이 아인슈타인의 70세 생일 선물로 준 건 상대성 장방정식의 해법이었습니다. 괴델은 회전하는 우주의 수학을 찾았고 우주를 돌아다니는 닫힌 시간 같은 곡선들도요. 아인슈타인은 곧 1955년에 죽었고 괴델은 1978년에 따라갔는데 괴델의 우주는 우리 것이 아니었지만 아인슈타인의 상대성이 잠재적으로 시간 여행을 허용한다는 가능성은 연구자들을 방정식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물리학자들은 계속해서 공간과 시간을 통한 수학적 지름길을 찾았고 이제 아인슈타인 방정식에 공간과 시간이 극도로 뒤틀린 많은 해법들이 있습니다. 시간 여행은 상대성 방정식에 쓰여 있는 것 같은데 이 해법들의 현실, 정말 존재할 수 있는지는 답이 없습니다. 이제 아인슈타인의 시공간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했지만 그게 뭔지는 아직 모릅니다. 20세기 초에 세기를 개척한 건 아인슈타인만이 아니었거든요. 양자 역학이 변화하는 질서의 최전선에 있었고 물리학자들은 답이 우주의 가장 작은 규모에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1984년에 죽은 82세 남자의 이름이 플로리다 텔러애시 로즐론 묘지 무덤에 쓰여 있는데 이 남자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도 명판이 있습니다. 명판에는 방정식도 있는데 이 방정식이 아인슈타인 상대성과 양자 역학의 첫 통합이었습니다. 유명한 물리학자 닐스 보어는 폴 에드리언 모리스 디랙을 자기 연구소를 방문한 가장 이상한 남자라고 불렀는데 1923년에 디랙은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디랙이 양자 역학 탐구를 시작했을 때 그건 과거에 쓰여 있었는데 슈뢰딩거와 하이젠베르크의 수학이 뉴턴의 무대에서 펼쳐졌습니다. 근데 디랙은 이 공간과 시간 그림이 단순히 시대에 뒤떨어졌다는 걸 알았죠. 1927년 12월에 안개가 걷히기 시작했는데 상대론적 양자 방정식이 시야에 들어왔고 디랙은 이 방정식을 전자를 설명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갑자기 전자의 다양한 특이한 특성들이 수학적으로 말이 됐는데 근데 완전히 예상 밖인 특성이 있었습니다.
디랙 방정식은 두 해법을 가지는데 한 해법은 음전하이고 명백히 전자를 나타냅니다. 근데 양의 해법은 뭘 대응할까요? 결국 자기 방정식이 새 입자를 예측한다고 결론지었는데 반전자요, 반물질이었고 디랙 방정식은 양자장 이론의 탄생이었습니다. 이 수학으로 우린 모든 기본 입자와 힘을 설명하는데 현대 표준 모델의 기반이죠. 근데 양자장 이론은 아인슈타인의 특수 상대성 이론 위에 세워졌는데 중력과 일반 상대성 이론은 어떨까요? 불행히도 지난 세기는 이 탐구에서 우리를 더 나아가게 하지 못했습니다. 양자장 이론 안에서 양자 파동 함수는 여전히 공간과 시간의 무대 안에서 펼쳐지는데 일반 상대성의 휘어진 시공간을 고려하면 이 무대가 깨지거든요. 중력과 양자 역학을 단순히 합치는데 실패하면서 일부 물리학자들은 다른 데를 찾았는데 공간과 시간이 정확히 뭔지에 대한 새 아이디어들로 이른바 모든 것의 이론을 추구했습니다. 선두 후보 중 하나인 끈 이론이나 M 이론에서는 11개나 심지어 26개의 차원이 있을 수 있는데 M 이론에서 공간과 시간은 우주의 근본 구조 일부입니다. 이 근본 구조들이 뭘로 만들어졌냐고요? M 이론은 말해주지 않습니다. 모든 것의 이론의 또 다른 후보는 루프 양자 중력인데 작은 플랑크 규모에서 시공간은 덩어리진데 근본적으로 네트워크로 엮여 있습니다. 이 양자 알갱이들이 뭘로 만들어졌냐고요? 다시 실망스럽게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어쩌면 해법이 이것보다 더 간단할 수도 있는데 어쩌면 공간과 시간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 시작에 뉴턴과 라이프니츠 사이 불일치를 들었던 걸 기억하세요. 뉴턴에게 공간과 시간은 현실의 일부였고 우주의 물질과 독립적으로 존재했는데 라이프니츠는 물질 사이 관계가 공간과 시간을 정의한다고 말했습니다. 상대론적 시공간 비전은 이 그림과 맞는 것 같았는데 아인슈타인이 물질이 시공간 구조를 정의한다고 말했거든요. 양자 그림에서 시공간이 울퉁불퉁해 보인다는 걸 아는데 근데 공간과 시간이 정말 거기 없다면요? 공간과 시간이 실제로 창발 현상이라면 거시적 존재로서만 경험하는 거라면요? 이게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우리는 개별 원자들이 피부와 충돌하는 걸 느끼지 못하고 대신 온도라는 집합적 용어를 가집니다. 어쩌면 공간과 시간도 같을까요? 1997년에 후안 말다세나가 끈 이론과 중력 수학에서 핵심 관계를 찾았는데 이 관계를 통해 공간과 시간이 알갱이가 됩니다. 근본 길이와 근본 시간의 조각들인데 우주의 가장 작은 해상도를 설정하는 플랑크 규모 픽셀들이죠.
가장 작은 규모에서 공간과 시간이 해변의 모래알처럼 보일 거라는 뜻인데, 그래서 어쩌면 현실의 알갱이들 사이에 공간이 없고 한 알갱이와 다른 것 사이에 시간이 없습니다. 어쩌면 이 알갱이들에게 이런 개념들은 말이 안 되는데 오직 그들의 관계만 있고 어떻게 상호작용하는가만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알갱이들의 규모보다 훨씬 큰 존재로서 공간의 개념이 있고 어떻게든 알갱이들의 관계를 통해 우리는 경험을 경험합니다. 근데 이것의 기저에는 어쩌면 궁극적으로 공간과 시간이 단순히 존재하지 않는데 그냥 근본 조각들과 그들의 상호 관계만 있습니다. 이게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어쩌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최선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물리적으로 원자들의 모음이라는 사실과 화해했는데 이 모음 어딘가에서 우리 의식이 어떻게든 나타납니다. 어쩌면 우리가 해야 할 건 우리 존재가 펼쳐지는 무대에 대해서도 똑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먼 길을 왔고 여정의 끝에 다가가고 있는데 공간과 시간은 둘 다 너무 자연스럽고 정상적으로 보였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들이 처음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이상하고 신비롭다는 걸 봤죠. 뉴턴의 공간과 시간이 단순하고 절대적이었지만 아인슈타인의 휘는 시공간으로 더 복잡해졌고 시공간의 양자 본질은 공간과 시간을 작은 조각들로 주사위 놀이하려 합니다. 근데 우리는 진정한 본질을 정말 이해하는 데 더 가까워졌을까요? 많은 희망이 우리 다음 근본 이론들에 걸려 있는데 모든 것의 이론이 결국 보편적 무대에 빛을 비출 거라는 겁니다. 어쩌면 이론의 공간과 시간의 진정한 본질이 쓰여 있을 거고, 어쩌면 블록 우주가 우주가 펼쳐지면서 추방될 거며, 어쩌면 양자 과정들이 한 번에 하나씩 지금을 구성하고 있거나, 또는 어쩌면 우리가 아직 상상하지 못한 어떤 과정이 현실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자연은 비밀을 드러낼 의무가 없는데 과학자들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근본 진실을 결코 드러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 미스터리는 영원히 미스터리로 남을 수 있다는 사실과 마주해야 하는데 실제로 공간과 시간이 정확히 뭔지는 영원히 우리 손아귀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는 우주의 황혼으로 돌아갑니다. 집안에서 마지막 몇은 블랙홀이 천천히 증발하는 걸 지켜봤는데 그들이 원한 건 하루 더, 순간 하나 더를 짜내는 거였습니다. 근데 결국 우주의 붕괴는 더 이상 차단될 수 없었고 그들은 공간을 조작했고 시간을 마스터했으며 자기 의지대로 구부렸습니다. 근데 그들을 물리칠 수 없었죠. 그리고 나서 어둠이 있었습니다.